자, 오늘은 99%가 모르는 소주의 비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소주를 먹다 보면 정말 술맛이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게 맛이 다른 이유가 있더라고. 여기 참이슬을 보면 라벨이 있는데 주인공은 바로 여기에 있어. 여기 F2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지? 이게 바코드 숫자처럼 그냥 의미 없는 숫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더라고. 의미가 있더라고. 여기 F는 F1부터 F3까지 있어. 이게 참이슬을 만드는 공장이 3개라는 건데 F1 경기 이천시, F2 충북 청주시, F3 전북 익산시. 같은 참이슬이라지만 만드는 공장이 다르더라고. 요리도 똑같은 재료랑 레시피로 만들어도 맛이 다르잖아 이게. 소주도 공장이 다르다 보니까 같은 재료랑 레시피로 만들어도 맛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지. 사실 맛이 그렇게까지 크게 다르진 않더라도 알고 먹으니까 이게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 이거 뭔 느낌인지 알지? 그리고 먹어보니까 개인적으로 나는 F1 공장에서 만든 게 가장 맛있어. F1은 경기도 이천시에 있는 공장인데 사실 이천이 쌀도 좋고 물도 좋다고 그러잖아. 그래서 그런지 F2, 3보다는 더 달고 맛이 있었어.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